풀어! <laughs> 근데 전략적으로 사용하기엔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전략적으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속도 늘어나고 무효 쓰면 이속도 늘고 뭐 애초에.
자, 경기 시작합니다. 선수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아, 이건 억간데?
꿈을 잇는 달인가?
<laughs> 아, 이건 좀 억간데?
건물에 들어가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긴 네 꿈인가?
반갑습니다. 음, 이거는
너무 비현실적인데. 패배자들의
위치도 하필 여러 내네.
기껏 만든 게 이거라니. 기도가 간절했나 봐. 괴물이 나오진 않겠지.
일단 시키지 말고 최대한 이걸 하자.
이제 재밌는 꽤 어울리는
어차피 말린 건 말린 거야.
꿈을 잇는 달인가? 아무리 꿈이라지만 형편없네. 배에 얽힌 기억은 없어. 재료는 많으니까.
근데 그 슬리퍼 하나가 안 되는 건 자꾸 억까가 아닐까요? 네, 감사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엔 어떤 기억이 담길까? 훨씬 괜찮아.
휴, 억간 줄.
당장 써버리고. 배에 얽힌 기억은 없어.
밥이나 하자.
훨씬 괜찮네.
킬은 또 언제 다 떼? 절대 안 줘. 절대 안 줘. 뭘 왜 이렇게 세 저거 이름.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이거 근데 사용시 자신한테 걸린 해로운 상태 이상이 즉시 해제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라우라 더블유 없애나? 그것도 해로운 상태 이상이네. 옛날에 클로의 궁이나 그런 거는 이거 풀었잖아. 니키 가드 같은 걸로도 없어지잖아.
아, 결국 부활을 성공하네요. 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
눈이 안 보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갑자기 좀 궁금해졌는데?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해로운 상태 이상이라 그거 자체가 더블유 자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석이 근처에
별로 피곤하진 않아. 제 모습이 진짜 같은 걸?
개판 났네.
이것저것 만들어보면 좋지. 여긴 네 꿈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미친. 이게 맞아?
자, 생존자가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랬나 봐.
저게 저렇게 되네.
여긴
음, 뭐야, 이 사람 이터니티 아닌가 샤코? 여기 있대?
찝찝하단 생각은 들지 않는군.
대나무만 하나 쓰-, 먹고 싶은데 저게 무슨 일이래?
지독한 꿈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혹시 여러분 대나무 하나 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으시군요. 찾으러 가겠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잠깐 쉬었다 볼까? 이 꿈이
여유를 즐기면서 하는 중. 수-, 결과 숙련도 망함. 왜냐? 동물 안 잡았음. 평화주의자 왜 다 하고 있음 지금. <laughs> 동물 안 잡고 있음 그냥.
꿈이 보다 예측.
환경을 생각해야지.
부서질 현실이라면 완벽한 꿈이 나을지도 몰라.
잘 껴 그거?
알파가 나타날 거야.
어디서 온 녀석이지?
초기화 시킵시다. 어? 나 이거 방금 풀렸? 아닌가? 근데 이거 죽을 때도 좀 데미지 들어가게 해주면 안 되나? 그거는 못 만드나? 기술력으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금도 누울 때 내가 스킬 들어가니까 씹혔잖아요, 에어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에어본이 저런 식이면 안 들어가거든요? 타이밍이 저렇게 돼버리면?
지독한 꿈이네.
저거는 개선을 못하나 어떻게?
동명의 풍경은 이렇구나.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데 저것도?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야, 왜 데미지 이거밖에 안 들어가? 잠시만. 뭔가 잘못됐어 이건.
여긴 네 꿈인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아델라 장점이요? 재밌어요. 그냥 해보고 있는 건데 일반이니까 그냥 그 장점이죠 다. 아델라 궁 쓸 때 밀리는 거를 막아준다? 그거밖에 없긴 하지. 아델라가 지금은 궁 썼을 때 씨씨가 걸리게 이게 바뀌었잖아요. 그거에 대해 조금 대처할 수 있다? 그게 끝이긴 해.
현실이라면 쓰레기가 둥둥 떠다니.
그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블링크의 장점이 더 높아서 그렇지
조만간 은색자를 돌려준다.
날
궁 맞추기가 좀 더 쉬워졌다라는 그게 장점이지.
진짜 시키네 저기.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나 할까? 잔잔한 물은 꿈과 참 닮았지.
시키고 오는 시간 해도 될 것 같은데?
지독한 꿈. 동양의 풍경은 이렇구나. 지독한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생명의 나무가 가까이에 있어. 주위를 둘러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 어서 가보자.
여기엔 내 기억이
왜 골목길 찍었는데 생나로 나와?
너무 비현실적인 어디든 출구는 있으니까.
깠는데 진짜 생나면
깜짝 선물인가?
아 아니네. 이미 이미 아까 올렸어. 진작에 주세요. 왜 생나로 찍혔대 근데? 박스가?
말이지.
버그인가? 골목길엔 생명의 나무가 나오지 않는다고요? 괴담인가?
꿈속에서의 휴식이라.
어 이거 이제 안 되네? 원래 아델라 퀸 쌓자마자 바로 하이퍼루프 탔으면은 그 도착해서 퀸 쓰는 거 되는데. 다시 테스트 해볼까? 어 되네. 딱 돼 이거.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laughs> 아니 뭐해. <laughs> 뭐 하는데.
기억 속 호텔과는 많이 다른, 너무 비현실적인,
아 근데 잘못하면 타이밍 잘못하면 이렇게 돼.
그다지 유쾌하지 않아.
텔이 끊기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이렇게 타이밍 잘 맞춰서 해야 돼. 딱 코로 할 수는 있어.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어.
도착하자마자 퀸을 바로 꽂아야 될 상황에 쓸 수는 있다? 정도? 일종의 잡기술이긴 한데 실용성이 그렇게까지 높진 않죠. 어우 맛없는 거 맞추네 무슨.
그다지 유쾌한 곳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항상 이 초에서 일 초 사이쯤에 깔아놓으면 나올 때 딱 된다.
쉬어야겠어요. 오메가가 나타났어.
미타이머 기준.
어.
나오자마자 버스트를 때릴 수 있다.
저쪽에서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요.
꿈만 같다는 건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이지.
연,
상상력.
조금
일단 이걸로 슬로우 좀 풀고 모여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쩔 방무수.
쉬어야겠어요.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쉬면 곧 나아질 거예요.
바로 방무수 꽂고 쓰면 되거든요.
상상력이 부족하네.
부드럽게,
뭐?
초근접 상황에선 저래야 돼. 그리고 알렉스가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이 다 사용이 돼가지고
배에 얽힌 기억이 없어.
이 스킬이나 이런 거 다 써가지고 써도 무조건 맞출 수 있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laughs> 거기서 저거 살리려다가 우리 뛰어오고 있으니까 바로 뺀다.
배에 얽힌 기억이 없어.
어? 나 분홍신 갈까? 돈이 많네? 바로 분홍신가.
뭐?
그럼
이렇게 멍청하군.
이 정도면 충분히 된 것 같아요.
환상적이야.
아,
아, 풀템. 으아! 미친놈.
자, 누가 곧 보이겠지.
하나기 전율인가 보네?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
미친 인간 아니야 이거? <laughs> 왜 극스징이야 여긴 또. <laughs> 빙글빙글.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크리스마스가
<laughs> 필요 없는데 이거?
여기서 떠나봤자 아무
뭐가 왔는데 애들이?
어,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마르티나. 뭐지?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
배치가 깔끔한
<laughs> 똑같네요.
일단 한 명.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 전설의 탄생입니다.
배에 얽힌 기억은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아델라는 빨라.
여기서 떠나봤자.
위클라인 받아요. 것 같아요.
아델라는 강해. <laughs> 뭐 일단 다 막아버리고
사망했.
끝났습니다. 지지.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 나쁘지 않은데?
이 선수 주목해야.
이제 끝났나?
진짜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laughs> 아, 왜 괜찮지? 그냥 무효 자체가 value가 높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딱 그거 같아. 무효 자체의 value가 좀 괜찮아서.